재무분석 조단위 기준 1. 자기자본 2023년 5.83조 원, 2024년 6.04조 원, 2025년 6.37조 원. 지속적으로 증가하면서 기업의 재무 안정성이 강화되는 모습. 2. 매출액 2023년 6.32조 원, 2024년 7.16조 원, 2025년 7.75조 원. 매출은 꾸준히 성장 중이며 2025년에는 7조 원을 초과할 전망. 3. 순이익 and 영업이익. 순이익 2023년 0.45조 원, 2024년 0.35조 원, 2025년 0.38조 원. 영업이익 2023년 0.36조 원, 2024년 0.27조 원, 2025년 0.36조 원. 2024년에 일시적인 감소 후 2025년에 회복될 것으로 예상됨. 4. 배당 and 투자 매력도. 주당 배당금이 2024년에 2,200원으로 줄지만 2025년엔 3,007원으로 증가 예상. 배당 수익률도 2.18%, 2.42%, 2.66%로 상승 전망. 5. 평가지표 PBR. BR 주가 수익 비율은 8나 9배 수준으로 현재 주가는 이익 대비 적정 수준. PBR 주가 순자산 비율은 0.65배에서 2024년 0.38배까지 하락하여 저평가 구간에 진입할 가능성이 큼. 결론. 긍정적 요인. 매출과 자기자본이 꾸준히 증가하며 기업의 성장성이 유지됨. 2025년부터 실적이 회복될 가능성이 높아 장기 투자자에게 유리. PBR이 낮아 저평가 상태로 가치 투자 관점에서 매력적일 수 있음. 주의할 점. 2024년 순이익과 영업이익이 감소하여 단기적으로 투자 심리가 위축될 가능성이 있음. 경기 변동에 따라 실적이 달라질 수 있어 단기 투자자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 장기 투자 관점에서는 충분한 매력도가 있는 종목으로 보입니다. 추가 분석이 필요하시면 말씀해 주세요.